그래서 저번 시간까지 한 게요. <clears throat> 음, 교재 이십이 페이지 보시면은 그 가로 육 해놓은 경전 그까지 저번 시간에 했습니다. 우리가 구월달 법회까지. 예. 오늘부터 할 거는 그 이제 다음 가로 아, 팔, 육 번이 아니고 팔 번이네. 예, 내가 눈이 좀 안 좋아가지고 그 밑에 구 번 어떻게 알고 어떻게 보아야 즉시의 번뇌들이 멸진하는가. 이제 이 경부터가 오늘 진도입니다. 진도인데 에, 매번 하는 거지만은 진도 나가기 전에 간단히 한번 다시 또 복습을 합니다. 제가 음, 복습을 하고, 그리고 또 부탁을 당부를 모든 분들에게 드리는 게, 이 교재가 완전히 경전에 있는 것 중에서도 원래 경전이 길잖아요. 반복되는 부분도 있고 정형구가 많이 나오고, 예, 그런 건 이제 생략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원 경전을 읽을 때의 감흥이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걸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하시면서 뭔가 조금 미비한 게 있다든지 원경의 어떤 그런 앞뒤를 좀 알고 싶다 할 때는 반드시 여기 경전을 찾아서 읽으라는 부탁을 항상 제가 드려왔습니다. 그래서 여기 그 경전 밑에 매 경전마다 어디에서 나왔는지 근거가 다 오른쪽 끝두머리 뭐 마지막에 가면 M 해가지고 돼 있고 상류단은 S 이런 식으로 해서 경전이 나와 있거든요. 경번호가. 항상 이 경번호를 찾아서 읽어주십사 하는 부탁을 했고요. 그다음에 또 한 가지 부탁은 음, 이 법회 참석하기 전에 꼭 예습을 좀 해주십사. 이 경을 읽고 예습을 해서 나름대로 또 어떤 숙지할 걸 하고 다시 어, 해상, 그 리마인드 할 거는 또 해상을 하고, 그리고 나서 또 법회 끝나고 나서도 반드시 에, 돌아가셔서 복습을 꼭 좀 해주십시오. 이런 이야기를 한 게, 음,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은 팔정도 중에 일곱, 어, 그 여섯 번째가 바른 노력이잖아요. 어, 바른 노력 중에 사정단인데 하나, 둘, 셋, 네 번째 있는 게 일어, 이미 일어난 유익한 선법을 지속시키고 잊어버리지 않게 하고 이렇게 쭉 나가는 게 바른 노력 중에 하나거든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그렇게 구조가 되어 있어요. 이 선법에 기준돼 가지고 살아오지 않다 보니까 선법을 듣고 법문을 듣고 경전을 읽고 할 때는 하, 이 어느 정도 각성이 좀 된 상태에서 맞다 하고 와닿아요. 근데 듣고 나서 전화 받고 이러다 보면 그거 잊어버려요. 부처님께서는 이미 이걸 아신 거예요. 얼마만큼 선법이 빨리빨리 사투를 까먹게 돼 있다는 거를. 그래서 자주 자주 이미 일어난 선법 지속시키고 잊어버리지 않도록 노력을 해라 하는 게 바른 노력 중에 하나니까. 그래서 예습과 복습을 제가 좀 많이 부탁을 드렸습니다. 음, 드렸고, 오늘 진도 전에 이제 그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 한 공부한 것 중에 한 가지 정도, 경 하나 정도 꺼내 가지고 음, 사성제에 대해서 한번 다시 짚어보고 진도 나가겠습니다. 칠 페이지에 보시면은 칠 페이지에 가로 팔 번요. 가로 칠, 팔 해놓은 게 일단 이 교재에서 경 남바입니다. 예, 원경 남바는 그 밑에 전부 다 이제 인쇄가 되어 있죠. 팔 번 보면은 짐과 짐을 나르는 사람과 짐을 지는 것과 짐을 내려놓는 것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럼 어떤 것이 짐인가 이래가지고 이게 그, 그 페이지 제일 밑에 있지만은 에스 이십 상유따니까 이십이의 이십이 경 짐경이라는 겁니다. 상유따니까 에스 이십이가 무더기 상유따죠. 오온에 관한 내용들인데, 음, 제가 읽은 경전들 중에 참 이렇게 또 좋은 비유를 해 놓으셨는가 하는 게 있을 만큼 이게 그 사성제에 대한 정말 좋은 비유를 말씀하신 것 같아요. 음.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경전을 우리가 쭉 읽어보면은 부처님께서는 어떤 설법을 하시고 꼭 어떤 비유들을 해 놓으셨어요. 어떤 나무를 비유할 수도 있고 현상을 비유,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접하는 비유를 말씀하셨을 때 이해가 빠르니까. 예. 그래서 여기서 이런 비유를 해 놓으셨어요. 사성제라는 큰 카테고리 복잡한 뭐 어려운 이런 내용을 여기에 대입을 시키면은 우리가 앞으로 공부해 나가면서 생활하면서도 자꾸 자꾸 되새겨 볼 수 있는 좋은 경기가 될 겁니다. 그럼 어떤 것이 짐인가 했죠? 예. 다섯 가지 취착의 무더기를 말한다. 오취온을 말하는 거죠. 짐이라는 게. 그럼 이게 뭡니까? 고성제죠, 그죠? 예, 거기 가로해서 제가 고성제 이렇게 해놨는데, 짐이라는 게 오취온이고 이게 고성제죠. 예. 그 다음에 어떤 것이 짐을 나르는 사람인가? 이거는 이제 우리 각 개인의 존재죠. 예, 수행자. 그 다음에 어떤 것이 짐을 짊어지는 것인가?
예, 그, 이렇게, 그 이어져서 설법을 하시죠. 그것은 갈애이니 다시 태어남으로 인도되고 쾌락과 탐욕이 함께하며 여기저기서 즐김을 찾는 것이다. 추구하는 것이다. 예, 즉 감각적 욕망에 대한 갈애, 존재에 대한 갈애, 존재하지 않음에 대한 갈애이다. 요거는 경전에 나와 있는 그대로 갈애의 정의가 그대로 되어 있죠. 이게 집성제죠. 예, 괴로움의 일어남의 진리, 집성제입니다. 음. 그 다음에 어떤 것이 짐을 내려놓는 것인가, 예, 이게 이제 멸성제죠. 갈애가 남김없이 빛발하여 소멸함, 모든 걸 버림, 놓아버림, 벗어남, 집착 없습니다. 예. 이렇게 사성제를 짐과 짐을 짊어지는 것과 짐을 내려놓는 것, 여기에 비유를 해서 설명을 해 놓으셨어요. 음. 그럼 우리가 한번 쉽게 생각해 봅시다. 짐이 있다 이게요. 짐 안에 뭐 어떤 물건이 들어가 있는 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사람마다 짐이 틀리고, 예, 무게도 틀리고. 그럼 이 짐 덩어리 자체가 오취온이라는 거예요. 비유해서. 이게 괴로움이라는 거죠. 두카. 어. 짐 덩어리입니다. 그냥. 괴롭지, 우리가 느끼는 괴로움 느끼고 한 관계없는 하나의 그냥 물체예요. 예. 고성제는. 그럼 괴로움 우리가 느낀다 하는 거는 그냥 집성제가 됐을 때 느끼는 거죠. 여기 나와 있듯이 어떤 것이 짐을 짊어지는 것인가 했잖아요. 그죠? 짐을 짊어져야 무겁잖아요. 힘들고. 이게 갈애에 비유하신 거죠. 그 다음 멸성제는 짐을 내려놓으면서 그 괴로움이 없어진다는 거죠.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니까 더 이상 무겁지가 않다는 이야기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제 좀 이렇게 사고, 사유를 해서 우리 각자가 마음에 담아야 될 부분들이, 저는 나름대로 이렇게 이해를 하고 싶어요. 짐이라는 게 요 안에 어떤 물건들이 넣어 있는가에 따라서 다르다. 우리 각각 개인이 가지고 있는 오취온의 성향, 그 질, 어떤 선법과 불선법의 조합, 이런 게 다 다르다 이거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어떤 사람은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화가 많이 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예. 그럼 그 짐 안에 어떤 물건들이 들어있는가, 이게 그 사람의 괴로움의 덩어리다, 이렇게 보면 되죠. 음. 그다음에 짐을 진다는 게 이제 갈애를 일으킨다는 이야기죠. 짐을 짊어지지 않으면은 안 무겁죠. 다시 말하면 갈애를 일으키지 않으면은 괴로움은 안 일어난다는 이야기예요. 어. 짐을 지지 않으면 된다. 항상 이걸 우리 염두에 두고 생활할 때, 아, 내가 또 짐을 지려고 하구나, 이렇게 단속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음.
그러니까 갈애가 일어나는 순간을 사티를 잘 놓치지 않고 항상 해야 된다는 거예요. 갈애가 일어나면은 그때마다 알아차리고, 아, 이거는 괴로움이 내가 일어나는 거다. 내려놓자. 예. 경전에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괴로움 집성제는 어떻게 돼가 있어요? 버려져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음. 일 페이지 저 앞, 제일 앞에 나옵니다만은, 예, 초전법문경에도 나오고, 예, 제거되어야 한다. 이, 이런 말씀이에요. 갈애는 올라오는 대로 버려져야 되고 제거해야 된다 이거죠. 음. 다시 말하면은 짐을 가능한 대로 짐을 안 져야 돼요. 음. 근데 우리는 조금 다른 이야기지만 살아가면서 짐을 다 지고 가요. 왜? 짐을 내려놓고 완전히 없는 경우에는 뭐, 뭡니까? 열반에 도달했을 때잖아요. 아라한이 됐을 때 짐을 완전히 내려놓는 거예요. 안 지는 거죠. 예. 근데 그 전까지는 짐을 지고 있어요. 어떤 짐을 지고 있냐에 따라가 다르겠죠. 음. 뭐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수다원은 우리가 열 가지 결박족세 중에 세 가지가 완전히 제거된 분이잖아요. 예. 그게 그분의 짐 안에 있는 짐 안에 구성 요소다 이거죠. 그죠? 예. 그럼 일반 중생들은 열 개, 열 가지 결박족세 중에 하나도 아직 제거를 못했거든요. 그 열 개가 다 열 개 중에서도 각각각색일 거잖아요. 예, 그게 지-, 자기가 지고 있는 짐이에요. 음. 그러면 덜 힘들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짐 안에 있는 짐을 드러내야 될 거 아니에요. 무거운 거를. 예. 이게 어떤 이야기인가 하면은 우리가 항상 감각 단속을 잘 해가지고 내 속에서 욕심이 올라오거나 화가 올라오거나 할 때 그때마다 단속을 잘 해서 계속 제거하도록 노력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써 짐을 드러내는 거죠. 근데 우리 중생들의 삶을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짐을 드러내기는커녕 계속 집어넣고 짐을 무겁게 하는 거예요. 그 무겁게 해가지고는 짊어지고 가면서는 괴롭다. 분기점에 도달하면 그만 감당 못하고 슬픔, 비탄 뭐 이렇게 이제 가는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 수행자의 입장에서는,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두 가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 하나는 짐 안에 있는 거를 항상 잘 분석을 해서 무거운 거를 드러내도록 해요. 버리도록 노력해야 돼요. 많이 드러내보면 가벼울 거 아니에요. 어. 그다음 두 번째는 이미 짐을 안 질 수는 없으니까 졌을 때 자주자주 내려놔야 돼요. 갈애가 일어났을 때 계속 그때마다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이게 사성제의 가르침의 키입니다. 음.
근데 한 번 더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어려운 게, 실천이 어려운 게요. 우리들은 살아오면서 젊을 때까지는 지 짐이 얼마만큼 무거운 다, 다들 경험해서 잘 모르잖아요. 나도 그랬고 얼마든지 무거운 짐 지도 그렇게 힘들지 않았어요. 어, 그리고 또 극복해 나가면 되고, 뭐 아날리거나 나폴랭식으로 내, 내 사전에 뭐 불가능은 없다 이런 식으로 그냥 불굴의 투지로 타, 파괴, 타개해 나가고, 주는 어떤 역경이 오더라도 실은 이겨나가고, 이 젊은 패기로서 했는데, 그러면서 계속 지침은 쌓아갔던 거죠. 그죠? 명예와 동, 부와, 그다음 또 결혼을 해서 또 집착을 또 만들고 짐을 불려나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거를 지고 끝까지 가는 거예요. 내려놓을 줄 몰라요. 왜? 내려놓는 방법을 모르니까. 경전에서 말씀하셨듯이 범부들은 방법을 모른다 이거죠. 사성제의 진리를 모르는 한에는. 그러다 보니까 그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게 당연한 걸로 알고 죽음, 죽을 때까지 지고 가는 거예요. 괴롭다 괴롭다 하면서. 마지막 죽을 때도 너무 괴롭다. 예. 부처님 가르침은 뭐, 뭐겠어요? 짐을 어떻게 하든 다 비워라. 그리고 짐을 완전히 내려놓고 지, 질 필요가 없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성제의 진리를 뭔가 좀 지혜로서 파악을 하려 그러면은 내 짐이 어떤 건가 알아야 되고, 이 짐이 꼭 내가 꼭 지고 가야 될 짐, 짐인가. 부처님 가르침대로라면은요, 짐 지고 갈 필요 아무것도 없다. 명예, 뭐 재산, 가족 이런 거, 그 다 짐 안에 들어가 있는 그 무거운 요소들이잖아요. 그거 다 내려놔라. 아무 관계 없는 거다. 그 길로 가라. 그게 열반으로 가라 하는 가르침이거든요. 음. 그래서 어려운 겁니다. 우리는 짐 안에 뭘 자꾸 넣어야 되고, 어, 취미생활 해가지고 온갖 것도 내야 되고, 명예도 얻어야 되고, 어, 이렇게 하는데 부처님께서는 그런 거 다 비워나가라 하는 거니까 이게 얼마나 어려워요. 그리고 조금 전에 우리 이 갈애의 정의에서도 봤지만 갈애는 즐김을 여기저기에서 즐김을 추구하고 찾는 거다 이거죠. 음. 우리 중생들의 삶은 즐겁게 살고 싶다 하는 게 열 명 중에 물어보면 다 그렇게 대답하잖아요. 그죠? 열 명이 다 즐겁게 살고 싶다, 행복하게 살고 싶다. 그러니까 즐겁고 행복하다 하는 그 정의, 개념이 틀리다 이거죠. 음. 그럼 보통 우리들은 어떤 건가 하면 즐겁게 살고 싶다 했을 때는 어떤 방법으로 즐겁게 사느냐? 즐거움을 찾아서 즐거워야 행복하다 이리 되잖아요.
근데 부처님 가르침하고 완전히 정반대잖아요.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실천하기가. 예. 막 요 정도로 간단히 해서 사성제가 어떤 거다 하고 하고요. 그럼 다시 오늘 그 진도를 나가보겠습니다. 이, 이 진도도 안 할래 하기로 이게 저 가로 하나 경전 가지고도 한 시간, 두 시간이 아니라 뭐 일 년을 해도 할 수 있는 내용들이죠. 예, 그렇지만은 또 우리 공부한 차원에서는 진도도 있고 하니까 가능한 대로 조금 어떻게 보면 약간 그달기식이 될는지 모르지만은 속 핥기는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예, 돌아가셔서 잘 하시고.